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10월 공모주들이 정말 많습니다. 공모주를 하려면 증권 계좌부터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이미 증권 계좌를 다 개설하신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순서대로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10월 공모주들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고 증권사 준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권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유통 물량을 바탕으로 수익기대 종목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월 공모주 일정입니다. 첫째 주는 없고요. 둘째 주부터 셋째, 넷째, 다섯째 주까지 있는데 둘째 주는 6개, 셋째 주는 6개, 4주차는 11개, 그리고 마지막에는 3종목이 있습니다. 합치면 정말 26종목 정도가 되고요. 정말 많습니다. 그만큼 증권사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증권 계좌가 잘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종목별로 증권사를 확인해 보면 셀비온부터 해서 이렇게 대신, 한투 쭉쭉쭉쭉 있는데요. 이 중에서 많이 중복되는 것을 보시면 한국투자증권이 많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증권계좌 준비하실 때 최대한 많이 있고 그리고 단독 주관을 하는 이런 증권사들을 우선적으로 계좌 개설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총 24개 종목이고요. 스펙까지 하면은 26개 종목이지만 이게 항상 일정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네. 9월에 있다가 넘어간 것도 있고 또 10월에 있다가 11월로 넘어가는 걸로 변경이 될 수도 있겠죠. 일정이 변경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유동적으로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증권사별로 보시면은 한국투자증권이 6종목으로 가장 많았고요. 대신 NH미래에셋이 4종목, 신영, 유진, KB, 신한이 3종목, 그리고 키움증권이 1종목입니다. 유진과 신한은 스펙주들 포함해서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증권 계좌 개설을 순서대로 우선순위를 맞춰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오늘 날짜가 27일인데 오늘 계좌 개설을 하시면 20영업일 이후에 그 다음 계좌를 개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증권사 계좌 개설을 하실 때는 전부 다 증권사 계좌 어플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하시면 뭐 신분증도 찍고 뭐 본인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계좌 개설 되는데요. 이렇게 계좌 개설을 하시면은 20영업일당 하나씩 밖에 계좌 개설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선택을 잘해야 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카카오뱅크를 이용한 은행 제휴 계좌 개설을 하셔야 많이 계좌 개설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10월달 종목들 중에 어떤 종목들이 수익이 날 것 같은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좋아 보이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인스피언인데요. 여기 있는 종목들은 제가 공모가를 밴드 상단으로 했을 때 유통 가능 금액을 적은 순서대로 놔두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300억대는 전부 다 수익이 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인스피언 같은 경우는 230억대이기 때문에 공모가가 심하게 올라가지 않는다면 수익이 좀 잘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투자증권, KB, 미래, 신한 이 정도는 꼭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본코리아 같은 경우는 시총이 커서 유통 금액은 많지만 여기 보시면 유통 가능 주식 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백종원 대표가 70% 넘는 이제 지분을 갖고 있는데 구주 매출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비율이 낮기 때문에 여기 또 한투와 NH인데요. 이 증권사들도 아마 수익이 조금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선순위에 올렸으면 합니다. 그래서 뭐 이 유통물량 참고해서 잘 보시고요. 여기 점 있죠? 이게 뭐 235억이라는 겁니다. 340, 349억, 394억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K뱅크는 밴드 상단을 기록하지 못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청약은 할 건데 수익이 그렇게 막 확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봤을 때 저는 한국투자증권, KB, 대신, 미래, 유진, NH 그리고 나머지는 계좌개설 가능한 대로 쭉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카카오뱅크를 이용한 은행 제휴 계좌 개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카카오뱅크 계좌가 없으면 카카오뱅크부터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카카오뱅크를 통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요. 카카오뱅크 계좌가 미리 있다면 제휴 계좌 개설이 안 되는 신영을 먼저 계좌 개설합니다. 여기 보시면 신영, 신영 이렇게 있거든요. 한캠과 에어레인이 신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신영을 먼저 계좌 개설하고 카뱅을 통해서 제한 없이 이렇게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대신과 유신 같은 경우는 파란 색깔로 되어 있잖아요. 이 두 개는 카뱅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원뱅크를 통해서 우리은행 어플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만약 우리 원뱅크가 없으면 이 두 개는 이제 이번 달에는 버리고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한투는 무조건 꼭 만드시는 것을 추천하고 한국투자증권, KB, 미래 이 순서대로 만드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카카오뱅크, 우리원뱅크, K뱅크까지 인터넷 뱅킹이나 은행 어플을 통해서 제휴 계좌 개설을 한다. 네, 제휴 계좌 개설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랬을 경우에 20영업일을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지금도 끝까지 계속 되는지는 저가 내일 아마 한 번 더 도전해 볼 건데 계좌 개설이 아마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카카오뱅크에 들어가셔서 이제 오른쪽 점 3개 눌리면 쭉 내리시면 증권사 주식계좌 계좌 개설 됩니다. 그러면 혜택을 받으면서 계좌 개설 하실 수 있고요. 이게 언제 막힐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카카오뱅크를 이용해서 필요한 증권사들을 계좌를 한 번에 계좌 개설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이제 공모주 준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뭐 헷갈리시거나 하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길 바라겠고요. 더 중요한 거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10월 공모주 간단하게 살펴보았고, 특히 최근에 공모주 새로 하시는 분들 계좌 개설 관련해서 정보 말씀드렸습니다. 헷갈리시는 거 있으면 꼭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